수학적 사고의 핵심 가운데 하나는 규칙성을 찾아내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많은 양의 정보나 혼잡해 보이는 현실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수학은 우리에게 세상을 바라보고 이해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과 시각을 갖게 해주는 유용한 도구인 것입니다.
사다리 타기를 하여 서로 짝지어지는 수의 합이 백이 되게 하려고 한다. 그런데 사다리의 어딘가에 가로 막대를 하나만 더 그어야 완성이 된다. 가로 막대를 어디에 그어야 할까?
다음과 같은 방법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냥 여러 번 해봤습니까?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은 천동설을 지동설로 바꿔놓은 사건을 말합니다. 이는 고정되어 있던 대상을 치환해 봄으로써 의외의 전개나 발견에 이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상을 여러 가지로 바꿔놓는 치환의 개념은 어떤 언어 단어의 자음을 치환하여 다른 언어와 비교하는 등 비교 언어학 연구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다리 타기는 치환의 개념을 이해하는 데 가장 좋은 교재입니다. N개의 세로줄이 있는 사다리 타기는 줄의 상단에 N명의 이름을 쓰고 가로줄을 몇 개 적당히 그음으로써 그 N명이 찾아가는 하단의 장소는 어떤 순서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옆으로 나란히 한 줄로 늘어선 N명이 그 나열 순서를 바꾸는 것도 바로 옆에 있는 두 사람이 몇 번인가 자리를 능숙하게 바꾸는 것으로 가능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A, B, C, D 순으로 늘어서 있을 때 그 순서를 B, C, A, D로 바꾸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A와 B의 자리를 바꾸고 그 다음에 A와 C의 자리를 바꾸면 가능합니다. 이 사실을 보더라도 알 수 있지만 대상으로 하는 몇 개의 치환하는 본질은 대상 가운데 단 두 개만 교환하는 것으로 완성됩니다. 또한 이것을 수학 용어로는 특히 호환이라고 합니다.
태양이 지구의 주위를 돌고 있다라는 말 중 지구와 태양을 호환함으로써 코페르니쿠스와 갈릴레이는 인류의 역사에 영구히 이름을 새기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화학실험에서 실수로 시약을 바꿔 사용한 것이 뜻하지 않은 발견으로 이어졌다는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호환은 재미있는 기능을 합니다. 잘못해서 셔츠의 앞뒤를 바꿔 입은 사람을 보거나 여장을 한 남자나 남장을 한 여자를 보면 쓴웃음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포츠에서도 야구의 타순 변경이나 축구의 포지션 변경이 효력이 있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부든 업무 관계든 무엇이라도 상관없지만 대상으로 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평소부터 치환이나 호환의 작용을 의식적으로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시시한 것밖에 이끌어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끔 정체 상태에 빠진 문제에 돌파구가 발견되거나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